한국수력원자력이 시험성적서 위조가 의심되는 부품을 가동 중인 원전에 쓰고 있는 것으로 YTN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알고도 이런 일을 벌이고 있다는데 안전성에는 과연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요? 강희경 기자입니다.
지난 2012년 국민에게 큰 충격을 안겨줬던 원전 납품 비리. 주요 부품의 시험 성적서가 위조된 사실이 잇따라 적발되며 원전 가동이 중단됐고 전력 위기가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2014년 해외 발급 시험 성적서에 대한 조사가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원전은 재가동됐습니다.
앞으로는 안전성에 전혀 문제가 없도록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서 걱정하시지 않도록 저희들이 안전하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내 허위 부품은 교체가 마무리된 상황. 하지만 외국 허위 부품 96개는 가동 중인 원전에 그대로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들 중에는 내진 설계와도 관련된 볼트와 너트, 전원 차단과 연결을 하는 차단기 등 원전 안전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다수입니다. 더 큰 문제는 해외 시험 성적서 6만 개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2만 9천 개에 대한 진위가 아직 파악되지 않아 교체 대상 허위 부품이 얼마든지 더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지진 피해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상황이지만 한수원은 작은 부품 하나 때문에 발전소 가동을 중단하면 경제적 부담이 따른다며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허위 부품이라도 자체 평가를 통해 더 쓸 수 있다고 판단되면 대체 부품을 찾을 때까진 계속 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출처 불명의 허위 부품들이 아직도 원전에서 가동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원전 설비에 납품된 부품 성적서의 진위조사를 하루빨리 마쳐야 합니다.
많은 부품이 아직 허위 여부조차 가려지지 않았고 또 일부 부품은 허위라는 사실도 드러났지만 불안한 원전 가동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YTN 강희경입니다.